아 추워 추워.
어이 뭐야? 오? 오.
고, 고, 고! 오, 오! 오!
빵.
어, 여기 천국이다, 천국.
와. 오, 뿌리다. 이렇게. 와, 이거 뭐야? 신기하다.
어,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고고고.
Tteokbokki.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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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밖에서 먹으니까 찌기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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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국물 한 번. 이야. 어.
와. 와.
사 먹는 게 짱이네. 음. 오. 우와. 추운데 나와서 굳었어.
이게 뭐지, 정체가?
어.
어, 게딱지네? 나쁘지 않아.
짜잔. 치즈 핫도그. 음. 음. Good. 음. 야.
음.
Tteokbokki가 제일 맛있네? 음. 진짜 고고.
돈까스? 결제. 야, 먹자. 이야. 음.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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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한번 먹어봐봐. 와.
맛있어? 오. 와우. 음. 진짜 오리지널이네. 그래? 야, 진짜 오리지널이다 이거. 어.
와. 너무 행복해.
와.
와.
먹세요.
코가 너무 간지러워가지고.